네, 안녕하세요. 럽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왜 끄투코리아에서 찍냐면은 끄투코리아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실험하기 딱 좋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, 아, 소리 크다. 잠깐만 있어봐요. <coughs> 아, 요즘 더워가지고 선풍기 때문에 감기가 있어. 자, 오늘 실험은 바로 럽코 부계로 사람들한테 저 럽코입니다 라고 하면은 어떤 반응일지 한번 궁금해서 제가 오늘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, 럽코입니다. 어? <laughs> 안 물어봄. 어, 안 돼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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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어? 예? 예? 에? 뭐야? 뭐야? <laughs> 뭐야? 아니, 뭐? 어? 어? 뭐? 아니, 잠만. 아, 이거 있어봐. <laughs> 아니, 이거 다 알아? 아니, 뭐야. <laughs> 야, 진짜. 엄청 다 궁금하시네. 자, 여러분들. <laughs> 오늘 실험은 실패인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